진짜 역대급으로 방이 너무 더럽다. 저 어떡하지 이거? <laughs> 제가 지금 침착맨을 보고 있거든요. 진짜 재밌다. 너무 재밌어. 아우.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어떡해. 뭐 한 게 없는데 또 시간이 별로 없네요. 지금 침착맨이 술을 마시고 있는데 완전 귀한 장면 아닌가요? 진짜 거울을 하나 사든가 말든가 사든가 말든가? 아니, 사야겠어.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진짜 좋아하는 렌즈 낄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아마 쓰던 게 있을 텐데. 이렇게 해줄게요. 램블링인데 브라운인지 이게 뭔지를 잘 모르겠는데 아마 브라운일 거예요. 뭐야 이거. 근데 오늘 눈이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껴도 되나? 아, 눈이 너무 힘들다. 이럴 때 렌즈가 있긴 함. 아니, 렌즈가 아니라? 아니. 이게 진짜 좋거든요, 이거. 아, 이렇게 안 까져, 이거는 맨날. 여기다가 이거를 한 방울 넣어주고. 어머! 이 블루베리 칩을 이제 얼굴에 사정없이 이 언더에. 오늘은 약간 이렇게 밑에다가 해줬고요. 약간 연결. 개나 된다, 개나 돼. 약간 아, 뭔가 이 구도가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저는 음, 음, 음. 나는 역시 렌즈를 모르겠어. 지금 나가야 되는데요. 하지만 옷을 어저께 다 골랐기 때문에 옷 고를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돼서 좋아요.
원래 사람들이 렌즈 안 끼면 눈에 뵈는 게 없다잖아요. 근데 저는 렌즈가 진짜 눈이 안 맞거든요. 전 렌즈를 끼면은 눈에 뵈는 게 없어요. <laughs> 반대로. 이 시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뿌해요. 계속. 뭐 어떤 짓을 해도 어떤 렌즈를 껴도. 왜 그럴까요? 근데 포기할 수 없음. 그냥 낍니다. 배고파. 배고파. 진짜 입맛이 없는 거는 어떤 기분일까? 입맛이 없다? 뭐 어떻게 힘들어 입맛이 없지? 입맛이 없던 적이 내가 있을까? 렌즈가 역시 램블링이 축 렌즈는 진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좀 비싸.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요즘에 진짜 금전 이슈 너무 심해. 왜냐면 여행 가야 되기 때문에. 뚜루루 뚜루루루뚜. 헉! 마라샹궈? 저 오늘 마라샹궈 먹을지도 몰라요. 아! 침착맨도 저렇게 방송하는데. 약속 시간은 세 시인데요. 지금은 한 시고요. 저는 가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립니다. 그러면 저는
빨리 머리를 다 하고 옷을 입고.
<laughs> 너 일부러 안 누른 거죠? 이런 게 웃기다. 침착맨 반존대. 귀엽다, 저 아저씨들. 아저씨들이 이렇게 귀여워도 돼? 아, 뜨거. 어, 무서워라. 그 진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침착맨의 그 유튜브 중에 여기 한번 제가 캡처하면 되나? 저작권이? 되겠지? 상관없겠지? 추천이니까. 그, 그 공포 게임인데 소리 지르는 그게 있단 말이에요. 저 그거 진짜 좋아해요. 그 악 이래서 <laughs> 귀신 쫓아내는 거. 그 재밌는데. 밤에 보다가 그거 보면서 잠 다 깨가지고.
배고파. 와, 진짜 배고파. 끝. 머리도 끝입니다. 옷을 한번 입.
옷을 단추를 근데 한 개를 어떡하지? 다 잠글까요? 단정하게? 오늘 약간 절에 가니까 스님처럼 한번 스님 색깔로 입어봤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떡해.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 단추를 다 잠가주게요. 그리고 <laughs> 어때요? 제 성수 뉴뉴에 갔더니 이런 모자가 있는 거예요. 이 목이버섯 모자가. 너무 예뻐서 써봤는데 꽤 괜찮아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고 싶은데 하지 말까요? 그냥 할까요? 고민이네.
사장님이 저 보고 도망가는 거 아닌가요? 저 사람이랑 같이 다니기 싫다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근데 앞머리를 좀 잘라야겠다. 너무 답답하다. 바보 같아 좀. 응? 근데 마음에 드는데.
은평경찰서입니다.
북한산 대청산 길이 open. 일하는 서울시민을 위해 국민건강보험 지역가입 근로자 또는 사업소득자라면 건강검진일과 입원 기간 동안 이번 정류소는 폭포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날씨가 엄청 좋은 느낌. 진짜 보드라울 것 같은 이름이다. 숙성도 있어. 와, 도착. 근데 잘 가고 있는 게 맞나? 어머. 와, 더워. 미쳤다. 너무 더워. 뭔가 모자 썼다 벗었다 하려고 그랬는데 머리가 땀이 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계곡도 다녀감. 맞습니다. 근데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하다. 음.
근데 다른 분들도 어디 계실까요? 혹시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죠? <laughs> 저 혼자 여기 온 거 아니죠? 몰래카메라 이면 어떡하지? <laughs> 더워요. 더워요. 뭔가 혼자 현장 답사 온 느낌인데. <laughs> 아닌가요? 마음의 정원. 돌 쌓아두시는 건가? 좋겠다.
아, 아닌데 여덟 명이 앉을 자리가 없어요.
응.
앉아도 되겠다. 혜인이는 안쪽에 있어서 구경하고 계시면
귀엽다. 귀엽죠, 이거?
이거요?
색감이.
응, 이거.
영상이에요?
네.
오늘도 찍는 거예요?
네.
빙수 시켰습니다. 빙수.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되게 성능도 안
같다.
조심하세요.
네.
아, 어디 갔다 오셨나요?
누가
<laughs>
어, 잘 나오는데?
진짜요?
네, 예뻐요. 저기, 저기 나뭇잎 쪽으로 가봐요.
물고기 어디에 있어요? 약간 갓 태어난 말 같은.
이거 줌인 줌아웃 되죠?
네, 일단 찍.
<laughs> 이렇게 원해요, 이렇게 원해요.
이렇게 하네요.
제가 저 들어줄게요.
감사해요.
아유.
이렇게.
화장실 가서.
어머, 너무너무 예쁘다.
와.
요즘 빈티지.
영상이에요?
네, 영상이에요.
자, 따라오세요.
저 나무에 머리 안 박게 조심해주세요.
네. 저희 오늘 계곡에 왔는데요.
네, 여기 어디 계곡인가요?
여기 절에 있는 계곡인데요.
무슨 절이죠?
비밀이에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너무 재밌었고요.
네.
지금 저는 바지 입어서 안 젖었는데 다들 젖으셨어요.
맞아요. 오늘 착장 너무 귀여우십니다.
그래요?
네. 한 바퀴 돌아주시죠. <laughs> 짜잔.
짠.
오늘은
조조예요, 조조.
조조.
진짜 자연이. 딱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니까.
안녕.
그니까.
애기다, 애기.
평온해, 그리고.
와우. 애기다, 완전.
그니까요.
얼굴이 진짜 왜 이렇게 작지? 안녕.
아니요. 아, 어, 먹고 있는데. 걔는 좀 향이랑 발감이 엄청 많지. 그래서 내가 긴장하고 잘 음.
기다린다, 애기들이.
진짜 많아, 저기도.
아, 예뻐. 응.
한번 가봐.
얼른 가.
귀여워.
어, 온다.
한번 가봐.
마중 나왔다.
노력을 해봐.
그니까. 티다, 티. 해봐, 빨리.
어머나, 너무 심하다.
귀엽지? 약간 피카츄 같지 않아?
어.
검정색이야.
아, 너무 귀여워.
저 아닌데.
궁금해.
그러니까 차도 막 별로 없고 사람들이 여기 오면 다 홍보가
그니까.
음, 저녁도 이쁘네.
되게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봐. 안 된 것 같아.
음.
되게 새 같다. 여기.
포장을 하셨나 보다.
우와.
이렇게 먹을 거죠?
다락방에서 맥주?
제가 타드려요?
네.
타드리겠습니다.
귀엽다.
둘 다 먹으면 돼요. 알겠습니다.
다 나오면
미쳤는데?
아, 잠만. 어, 이거 공깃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공깃밥 할까요?
지금 탕수육 나와야 돼.
잠깐만요. 바로 올렸어요.
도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요?
저는 진짜 나빴어요.
깜짝 놀랐네.
우와. 밥이 아닌 것 같아.
음, 우와.
미안해요.
탄산이 엄청 많아.
계란 세 알. 둥지. 어, 잔인한가?